2026 GMC 허머 EV 에디션 1 픽업 트럭은 전기차 기술과 오프로드 성능을 결합한 혁신적인 모델로 전통적인 허머의 강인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지속 가능성과 첨단 기술을 강조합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다양한 첨단 기능을 갖춘 이 차량은 전기 픽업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 허머 EV 에디션 1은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각진 차체 라인과 LED 조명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대형 휠과 높은 지상고는 오프로드 성능을 강조합니다. 전면 그릴 대신 독특한 조명 패턴이 적용되어 전기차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루프 탈착 기능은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로 꾸며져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터치스크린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넓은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스카이 패널은 개방형 지붕으로 전환이 가능해 더욱 다이내믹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성능 2026 허머 EV 에디션 1은 최대 1000마력에 달하는 출력과 2500 lbft의 토크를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초 만에 도달하는 폭발적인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전기 AWD 시스템과 crab walk 대각선 주행 기능, adaptive 에어 서스펜션 등이 탑재되어 극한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기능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슈퍼크루즈, 핸즈프리 주행 보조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경고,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시장 위치 허머 EV 에디션 1은 전기 픽업 시장에서 프리미엄 세그먼트를 겨냥한 모델로 테슬라 사이버트럭, 리비안 R1T 등과 경쟁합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압도적인 성능, GM의 브랜드 파워를 바탕으로 전기차 전환 시대에 강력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2026 GMC 허머 EV 에디션 1은 전통적인 픽업의 강인함과 전기차의 미래 기술이 완벽히 결합된 모델입니다. 성능, 디자인, 기술 모든 면에서 혁신적인 이 트럭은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뿐 아니라 전기차 시대를 선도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